대학생들 가운데 너 뭐 할 거냐? 4학년한테 물어보면 뭐 할 거냐? 글쎄요. 이런 거거든. 그만큼 대학에 너희들 4년 동안 대학 들어갔는데 돈이 얼마쯤 드는지 아니? 거의 1억 원 가까이 돈이 든다. 요즘 대학 등록금이 500만 원이고 그 다음에 해외 어학연수 갔다 와야지. 그래서 요즘은 대학은 4년제가 아니고 몇 년제라는 얘기인지 아니? 대학은 7년제라는 얘기 있어. 고등학교는 3년제가 아니고 몇 년제? 4년제라는 얘기 있어. 왜냐면 너희들이 고등학교 때 진학을 해가지고 막 점수 맞춰서 대학 가면 이게 아닌데 하면서 반수하고 재수하고 하면 1년을 더 까는 거야. 그 다음에 대학생들이 대학 비싼 등록금 내고 대학 가가지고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멍하게 있다가 보면 아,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다시 막 휴학하고 자퇴하고 해서 대학은 몇 년제라고 해서 너희들? 7년제. 고등학교는 몇 년제라고 해서? 4년제. 그렇게 하자면 엄마 아빠들이 얼마나 너희들 뒷바라지 된다고 돈도 많이 들고 그럴까. 선생님 강의를 듣고 너희들이 고등학교 4년제 하지 말고 대학교 7년제 하지 말고 그렇게 할 수 있죠, 여러분들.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하는가 하면 내가 이 세상에 살고 싶은 게 목표가 뭘까? 이런 것을 잡으라는 거지. 목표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? 쭉 일관성이 있지. 근데 목표가 없으면 어떻게 돼? 이것 조금 하다 저것 조금 하다 저것 조금 하다. 너희들 오리고기 맛있지? 오리고기 좋아하는 사람 있지? 아니 독수리만큼 잘 날아 못 날아? 오리가. 아니 독수리가 잘 날아 오리가 잘 날아? 어? 오리가 잘 날아? 그 다음에 독수리가 잘 뛰어 타조, 그 다음에 오리가 잘 뛰어 타조가 잘 뛰어. 왜? 그 다음에 물고기가 헤엄을 잘 쳐 오리가 헤엄을 잘 쳐? 아니야, 물고기가 헤엄을 잘 치잖아. 그런데 오리는 고기는 맛있지만 잘 날지도 못하고, 그지? 그 다음에 잘 뛰지도 못하고, 그 다음에 잘 헤엄도 못 쳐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그렇죠? 헤엄도 잘 치고 날기도 잘 뛰고 잘 뛰는 거야. 그 너희들 가운데 목표가 없는 학생은 어떻게 될까? 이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하다 보면 오리같이 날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헤엄도 못 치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야. 너희들 오리 같은 사람 되길 바래? 안 그러면 독수리 같은 사람 되길 바래? 또 오리라고 얘기 안 하니? 그러면서 너희들이 할 것은 목표를 잡으라. 목표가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우왕좌왕하지 않고 갈팡질팡하지 않고 대학을 7년 다니고 고등학교 4년 다니고 이런 게 없는 거야. 그래서 너희들이 아까 우리 외국 선배가 얘기했잖아. 목표 감각 그런 게 얘기했잖아. 목표가 있는 애들하고 없는 애하고 틀린 거야. 자, 그러면서 너희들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.